말도 안 되는 미친 할인 가격이네요. 손바닥만한 크기인데 성능은 데스크탑급인 구십오만 이천 원짜리 ASUS NUC 미니피씨가 현재 십오만 오천 원 할인 중이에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백십칠 밀리미터 곱하기 일십이 밀리미터, 책상 위에서 거의 공간을 안 차지하는데 인텔 십삼 세대 i5 십이 코어에 모니터 네 개까지 동시 연결되는 확장성까지 갖춰서요. VESA mount 기본 제공되어서 모니터 뒷면에 장착하면 책상 위 본체 공간이 완전히 사라집니다. 주식이나 코인 차트 띄워놓고 유튜브 보면서 문서 작업까지 동시에 하는 게 전부 가능한 스펙이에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구십오만 이천 원, 즉시 할인 십오만 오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칠십구만 칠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구십오만 이천 원짜리를 칠십구만 칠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. 남들보다 거의 십오만 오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십오만 오천 원이면 이십칠 인치 듀얼 모니터용 스탠드나 무선 키보드 마우스 세트를 충분히 살 수 있는 금액이에요. 게다가 십이 개월 할부까지 적용.